이사라는 것은 사는 장소만 바뀌는 것이 아니고 라이프 스타일과 정체성까지 바뀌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직 여기가 내 집 같지도 않고 남의 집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자축하는 기분으로 꽃다발을 가장 먼저 샀습니다.
난 오.
오, 육 년 테레비 없는 생활을 했는데 스마트 티비라는 것도 샀습니다. 지난 삼월에 갑자기 다운타운 가까이에 있는 워터뷰 콘도 이 층으로 이사를 가야겠다고 마음먹고 진짜로 물가에 강가 view 이 층 콘도로 이사를 왔는데 좋은 점 백 가지보다 문제 한두 가지에 더 신경이 쏠리는 나를 발견합니다. 그럴 땐 콘도로 이사온 주 목적이었던 자유로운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복잡한 마음도 다스릴 겸 밖으로 나와 바닷가에 가거나 다운타운으로 가는 다리를 건너서 집에서 일 마일만 걸어가면 Beach Street라고 강을 따라 있는 다운타운이 나옵니다. 토요일에는 Farmers Market도 열립니다. 영화를 상영하는 영화 보는 카페가 있는데 데이빗 보위 영화와 한국 영화도 상연하는가 봅니다. 다시 다리를 건너서 돌아오는 길, 이 다리의 이름은 전쟁 용사들을 기리는 뜻으로 The Veterans Memorial Bridge라고 하는데 한국 전쟁에 대한 사진과 정보가 다리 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 옛날에 백팔십만 명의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 전쟁에 참전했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와서 이 집에서 처음 무엇을 만들어 볼까 하다가 빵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이사하면서 부엌 용품들은 대거 없앴고 부엌 사이즈가 확 줄었고 선반도 다 떼어냈기 때문에 아직 부엌 용품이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빵이란 기본적으로 물, 이스트, 밀가루만 있으면 되고 새로 산 오븐도 시험해 볼 겸 발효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 집에서 처음 만들어 본 빵을 잘라서 아보카도 버섯 토스트를 해 먹었습니다.
스마트 티비 가격은 이백 불이었는데 벽에 설치하는 가격이 삼백 불이어서 그냥 내가 대충 연결해서 티비대를 살 때까지는 바닥에 놓고 볼 작정입니다. 연결하는데 인터넷 와이파이가 잘 안되고 해서 그 와중에 와이파이 라우터도 새 거로 교체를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새 의자와 전등, 사이드 테이블, 서랍장 등은 완전 새 거인데 second hand store에서 발견해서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내 집 같지 않고 뭔가 대면대면한 분위기에 어색합니다. 월마트에 갔는데 우리나라 라면이 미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지 여러 가지를 파는 것이었습니다. 순 라면이라고 채식 라면도 있었습니다. 알코올이 안 들어간 버드와이저도 파는군요. 솥은 미국 밥솥 작은 거를 샀는데 시험 삼아 밥을 해보았습니다. 쌀은 미국 쌀을 샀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생강 소스 맛에 두부 브로콜리 볶음과 월마트에서 파는 김치로 저녁을 먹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샤워 수도를 손봐야 하는데 옛날부터 우리 집에 와두, 와주던 배관공 아저씨가 십이월 초까지 휴가를 가셨다고 합니다. 집을 고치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문제가 발견되면 그 문제에 마음을 빼앗기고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경험과 근력을 키우는 과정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